세종 시내는 물론 대전까지 오가는 버스 노선을 운행하는 세종교통공사 노조가 파업에 들어갔습니다. 파업 첫날이었던 어제부터 전세버스가 긴급 투입됐지만 한 개 노선은 무기한 운행을 멈췄고 출근길부터 시민 불편도 잇따랐습니다. 김윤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출근 시간대 세종 터미널 앞. 버스에서 내린 승객들이 젠걸음으로 전세버스로 갈아탑니다. 세종도시교통공사 노조 파업으로 천 번과 천사 번 등 두 개 노선이 세종 터미널까지만 단축 운행되기 때문입니다. 대전 반석역까지 전세버스가 긴급 투입됐지만 갈아타는 불편에 평소보다 두 배나 늘어난 배차 간격까지 시민 불편이 잇따랐습니다.
네, 알고는 나왔는데요. 아, 저기까지는 괜찮은데 지금 갈아타라고 하니까 좀 불편하네요. 그러면 출근 시간이 늦으니까 애로사항이 많죠.
지금 시간 맞춰 나왔거든요, 반석역에서. 근데 이거 버스에 언제 올지도 모르고 그냥 호소문만 붙여있지 시간은 안 나와 있고 그래서 늦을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돼요.
세종시 신도심에 도는 비알티 구백 번 버스는 아예 운행이 중단돼 차고지에 발이 묶였습니다. 공사 노조는 수차례의 임금 협상에도 인상폭에 대한 견해차가 좁혀지지 않아 불가피하게 파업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. 현재 칠천구백이십 원인 시급을 만 원대인 서울, 대전과 맞춰달라는 겁니다.
전국에서 최저인 칠천구백이십 원을 적용을 받고 있고, 이제 보통 이제 가족을 꾸리고 사는 가장들인데 그 가장들이 실수령액 이백삼십만 원, 사십만 원 갖고는 살 수가 없다라는 거죠.
반면 공사 측은 다섯 가지 수당을 기본급으로 전환하면 사 퍼센트만 인상해도 월평균 삼백십오만 원, 시급 만 원대가 가능하다며 맞서고 있습니다. 공기업 특성상 예산 편성 기준을 넘기기 어렵고 가족수당, 연간 최대 백이십만 원의 복지 포인트도 다른 시도와 달리 지급된다고 반박했습니다.
사 퍼센트를 넘어서 우리가 인상을 해주면 내년도에 그것만큼을 예산에서 삭감하도록 돼 있습니다. 사장은 처벌을 받아야 되는 이런 아주 어려움에 지금 처했다 이렇게.
버스 파업은 지난해 공사 출범은 물론 이천십이 년 세종시 출범 이후 처음입니다. 노사 협상이 극적으로 타결될 수도 있지만 지금까지는 평행선만 달리고 있는 만큼 파업 장기화 가능성이 높아 시민 불편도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. MBC 뉴스 김유미입니다.